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리하는 양수경 같이 먹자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같이 먹고 싶은 오빠 한 분 초대했어요. 어, 오늘도 공사 중이네요. 아저씨, 우리 찍을게요. 어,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던 요리 오빠한테 한번 먹여주고 싶었어요. 조기찌개, 그다음에 이건 여러분들이 한 번도 못 보셨던 전을 할 거예요. 원래는 황새기를 구해와야 되는데 황새기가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기 그냥 아주 제일 작은 거를 준비했는데 이 오빠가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오늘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들으세요. 되게 재밌어요. 서승만 씨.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서승만입니다. 개그맨이죠. 네.
네네.
네. <laughs> 근데 음식을 해놓고 부른 게 아니야?
같이 할 거예요, 오빠.
어, 같이 하면서.
오빠 조기 좋아해?
아유, 나는 그냥 다 좋아하죠. 못 먹는 게 없어요.
그래.
심지어 욕도 먹고 다니는데 뭐. <laughs> 그러니까 뭐든지 다 좋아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오빠 그 유튜브에 처음에 초창기 때 나가서 오빠가 얘기도 재밌게 해주고 우리 술도 먹고 술 그날 꽤 먹었어, 그죠?
어, 엄청 먹었지. 그냥 둘이서 술 먹은 거 보고서 여기저기 전화 왔어요.
어. 왜?
괜찮냐고. 나는 원래 주량이 좀 세니까 괜찮은데 양수경 씨 괜찮냐고. 원래 나보다 더 세다 그랬어.
그날 오늘도 마실래?
<laughs> 근데 아 좋지 뭐. 나는 언제, 언제든지.
어, 그래도 돼. 그래. 아, 그래서 오늘은 오빠하고 같이 요리 만들어 볼게요.
와, 근데 조기로 전을 만든다고?
보여줄게.
벌써 비린 것 같은데?
안 비려, 안 비려. 전혀 안 비려.
그래요?
어.
희한하네.
자, 오빠 이거 썰어봐봐.
썰어?
응.
어이구, 나 이거 썰은 걸 참 좋아. 하도 많이 잘려봐가지고.
<laughs> 오빠! 이러니까 잘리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거를 국에다 넣으면 이게, 이게 먹겠냐?
그걸 어떻게 썰으라고?
야, 난 또 국.
아, 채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
요렇게, 요렇게 나박, 나박, 나박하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응. 내가 쓰는 거랑 뭐 별 차이 없구만 보니까 이거 뭐 칼질 진짜 안 는다. 응. 일단 써봤는데 어떻게 아예 채를 사다가 해.
진짜 여기
그냥 이렇게 채 이렇게 미는 거 있잖아.
안 돼.
안 되긴 너무 우기면서 이렇게 실력도 안 늘면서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유튜브 할 때만 하지.
아니야.
집에서도 해?
나 이거 손 비고 막 이런 거 봐.
아니 고기는 사다 먹지 왜 이걸 썰었어 그래? <laughs> 미안하다.
자, 먼저 이 오빠 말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다가 물을 밑에다가 깔고 그 위에다가 고사리, 고사리 가진 양념 해가지고 조금 그 전에 묻혀놨어요.
고사리.
이게 간이 배야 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까나리 액젓 조금 해가지고 간 배게 해가지고 이렇게 묻혀놓고.
고사리.
음, 음.
아, 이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다시야?
어?
이게 뭐야? 이게 요리야? 무, 무 썰어놓고 고사리 넣고.
여기는 오빠 요리가 그렇게 막 대단한 거 없어.
어. 아니 조기 올려놓고 고사리하고 무 넣고 이거 푹 찌면 되는 거야?
그게 요리가 별게 없어. 내가 하는 말이 있어. 맨날 간만 맞으면 돼. 간만. 꽉 꽉.
그 요즘 이제 보면은 저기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요리 프로도 하고 셰프들이 나와가지고 이거저거 이렇게 고급 음식도 만들고 막 그러거든. 참 이거는 없어 보이니까 좋긴 하다.
여기 내가 하는 요리가 그래요.
<laughs> 어, 그러니까
예전에 엄마가 해주던 요리를 다 하니까.
이거 나중에 맛 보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도 되는 거지?
Nope. 그러지 마.
불을 일단 켤게요, 내가.
오빠, 그게 단 줄 알았지?
이게 단줄 알지?
그게 단은 아니고.
아, 또 여기다 뭘 넣는구나.
그럼 일단 갖은 양념을 넣어 또. <laughs>
<laughs> 아니, 원래 하긴 음식은 양념 맛이라고 하긴 했어.
그럼
어, 음식 못한 애들이 이 인분을 만들면 나중에 육 인분 돼, 육 인분.
안 돼.
아, 그러니까 너, 너, 네 얘기한 거, 어, 눈치는 빠르다? 이 인분으로 시작했는데 맛이 안 나면은 조금 양념 넣고, 어라? 너무 많이 넣는데 짜다! 그럼 또 다시 원 재료 넣고.
재료를 항상 조금씩 준비를 못해, 이상하게.
지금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지금 투척하고 있습니다. 대충 동네에서 사 먹을 거란 얘기하고 <laughs> 이거 괜히 와가지고.
아니야, 오빠. 먹으면 맛이 틀려.
간장, 아니 뭐든지 이렇게 팍팍 넣냐?
어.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따가 먹어봐. 눌러, 눌러.
그러다가 왠지 불안하니까 이제 저기 고추를 또 썰고 있습니다. 고추. 아, 지금
오빠 나 도와주러 온 거 아니었어?
아니 뭐 얻어먹으러 왔지. 우리는 거진데.
그러면 오빠가 진짜 거기다 소금 확 넣어버린다.
그래, 너라 안 먹으면 되지. <laughs>
꽉, 꽉.
저는 진짜로 얘기했는데 음식 내가 먹고 맛없다는 건 정말 맛없는 거야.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 저는 음식을 가리지도 않고, 저는 어느 정도냐면 반찬이 없어도 밥을 한 공기를 먹는 놈이에요. 아무것도 없어도. 그래서 내가 먹었는데 진짜 맛이 없으면 이거는 쓰레기야.
아우, 시끄러. 꽉, 꽉.
어.
이거를 다 손질을 한 다음에 이거를 줬을 거야.
조슬 거야는 발음 잘해. 좀 이상해. 요즘은 저기 코미디 빅리그 같은 데 보면은 누굴 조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 봤더니 내가 당신 조수로 보이냐고 이러는데 보고 놀랬어 진짜.
아니야, 오빠. 제가 아까 말했죠. 오빠 얘기하는 거 별 신경 쓰지 마시라고. 되게 시끄러울 거라 그랬잖아요.
시끄럽기는 야, 네가 더 시끄럽다 야 계속.
오빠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물 틀어놔야지. 시끄럽게.
왜 물맥이지 차라리.
내가 오늘 드디어 칼을 선물 받았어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laughs> 어이구, 가만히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꽉, 꽉 잘게 다질 거예요.
음,
오빠 이거를 이렇게 다지는 거야.
음, 음, 음.
해봐. 잘 조사, 조사버려.
음, 조사버려. 확 조사버려.
어.
이렇게.
계속해. 이거를 세 명이서 잘게 다졌어요.
아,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거야?
아우, 이거 하려면 한 1시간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다져놨어요. 잘게 다져가지고 이거를 전을 부칠 건데 이거를 어디서 사 먹을 수가 없어요. 저희 집에서 해 먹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풋고추 있잖아요. 그것도 조금 잘게 다져가지고.
음, 비린내 날 것 같은데.
안 나.
저기 흐르는 요령인 같은 거 알고 있니?
일단 생선은 눈을 봐야 돼요. 눈. 모든 생선은 눈이 흐리멍텅하면은 안 돼요. 눈이 선명하고 죽어도 오빠.
눈 부릅뜨고 죽은 거 원한 맺힌 조기.
낮술했니?
아니 그랬잖아. 눈이 조기나 생선이 잡아 잡으면 눈이 가서 이게 이래가지고 동태눈인데 이게 눈을 부릅뜨고 총명하면 이게 원한 맺힌 거지. 그게. 오래전에 법성포 거기 이제 굴비 축제 행사를 갔었는데 굴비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요. 매장이. 딱 가가지고 하나 살라고 한 드럼 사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아따 잘하시더라 그러더니 전라도 분이니까 사투리 쓰시더라 그러더니 이거 국산 맞아요? 그랬더니 아이고 여기 법성포 가면 당연히 국산이지 그 무슨 중국 거라도 갖다 묶어놨을까 봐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죽어 있는데 중국 건지 한국 건지 어떻게 알아요? 그랬더니 요것을 보면 한국 것은 등짝이 노래요. 노래가 불어가지고 딱 보면은 표시가 나요. 어 그래요? 딱 봤더니 하나가 하얀 거야. 너 아니 이거 하얀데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어?
부서요, 부서.
아따 이 씨발이 중국에서 도망갔구만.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 내가 빵 터져가지고 아니 막 그 할머니 때문에 거의 쓰러졌어. 그래서 한 드럼을 더 샀어 그 할머니 때문에.
눌러, 눌러. <laughs> 자, 조기를 잘게 다진 다음에 거기에 청양파, 홍양파 썰어가지고 같이 섞어주세요.
네가 홍양파 청양파에 가면서 깡패 조직이에요.
시끄러워, 오빠.
그, 그 어디 그 청양파요? 청양파냐고.
오빠 칼 들어.
나 홍양파요.
아까 했던 파, 그다음에 청고추, 홍고추 일단 위에다 한번 넣고요.
아무래도 믿음은 안 간다. 어쨌든
오빠 저기 소금.
요거 그 제일 중요한 거지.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게 정성. 하, 이 정성을 넣어야 돼. 정성. 이건 너무 정성. 너무 정성. 엄마나 이 아이고 난 이런 아이고 이거 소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빠 저기다가 이게 타고 있으니까 저것만 조금 넣어줘.
아이고 어. 식용유.
어, 어.
다 손끝에서 나온다잖아 맛이.
소금만 조금만 넣을게요.
이거 뭘로 이게 해야 되지 않나? 주걱 같은 거 없어? 야 이거 뒤집는 건데 우리라도 뒤집자. 다 한 바퀴 뒤집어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이게 지금 저기 조기전이란 얘기지?
이게 조기야, 오빠. 음. 원래는 부침개처럼 널따랗게 그냥 집에서 해 먹었거든. 잘 뒤집어야 돼. 근데 오빠 시킬 건데 오빠 못 뒤집을까 봐.
나는 잘 뒤집어 뭐든지. 어쨌든 냄새는 일단 통과야. 냄새. 냄새는 그냥 군침이 도네. 그리고 어 그래?
어, 집에서 어렸을 때 해 먹던 거야.
이런 걸 해먹었다고 집에서? 잘 살았나 보다.
엄마가 생선 장사하셨거든.
아 그래?
오빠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
어, 뭐?
개그맨으로만 알고 있는데 어. 제작하는 거 뭐 그다음에 시나리오 쓰는 거 몸으로만 하고 생각도 그냥 별로 많이 안 할 것 같고 그런데 의외로 생각하고 얼마 전에 또 공부하셔가지고 박사하시고
음. 우리나라 최초입니다. 행정학 박사. 연예인 최초 행정학 박사.
그리고 요번에 또 이제 어, 코로나 아니었으면 그 제작하려고 그랬잖아, 오빠.
네. 아니 저기 엠비씨 코미디 없어졌을 때 내 코미디를 네 번을 만들었거든. 연출도 내가 직접 하기도 하고 프로그램. 근데 어 코미디 없어진 지 오래돼가지고 작년에 마당놀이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지방 공연을 갔었는데 반응이 좋아서 올해 이제 한 열 개 정도 지역 가기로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하고 있지.
요번에 뭐 하려고 그랬잖아, 뮤지컬.
뮤지컬 배우더라고.
그러니까 좋은 일도 의외로 많이 해요.
의외로라니.
꽉꽉. 궁금한 게 있어.
뭐
오빠가 내 거 신곡 나오면 춤추고 뮤직비디오 하시는데 왜 춤?
춤추다가 허리 아파가지고 사랑하시 이거를 춤을 이렇게 추다가 오 그래 허리 아파가지고 좀 쉬고 있어.
아, 그래서 나 오빠가 아니 춤도 너무 잘 춰요.
무용가라서 무용가.
깜짝 놀랐잖아요.
한국 무용. <laughs>
그러니까 야, 진짜 이게 사람 생긴 거하고 그, 그건 틀려요.
자, 또 제가 이제 그 양수경 씨가 부른 사랑하세요 그 노래를 그냥 내가 춤을 추면 재미가 없어서 다이너마이트 있잖아. 어? 비티에스 거. 그 안무를 따다가 거기다가 사랑하세요다 쳐볼라 했거든. 근데 이게 템포가 너무 느려가지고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했어.
어, 시끄러워가지고 오늘은 요리를 한 건지 뭘 한 건지 뭐 한 개도 정신이 없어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마지막에 여기다가 쑥갓만 조금 얹어주면 돼.
어. 어. 쑥갓은 어떤 음식에도 어울리는 것 같아. 어.
향이 좋아 나는.
아이고. 음. 처음에 걱정했던 거랑 달리 뭐 비린내나 느끼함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음, 그거 맛있는데요, 진짜로?
막 넣다 보니까 이거는 달래하고 오이하고 겉절이 한 거야.
요건 뭐야, 요거는? 뭐 채 썰어놨네. 음. 음. 이렇게 만들면 막 달래?
한상 차렸죠?
어.
아까 이거 맛없어 보인다고 그랬죠? 한번 맛을 보세요.
아, 일단 보니까 비주얼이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일단 국물부터 먹어봐야 돼.
아, 갑자기 뭐가 싹 올라오네?
이거는 국물을 먹어서 먹을만 하면 먹는 거고.
어머나.
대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다.
그럼.
괜찮네, 진짜로. 어우, 괜찮다.
아, 이거는
음. 근데 아까 너무 성의 없이 만든 것 같이 보여가지고 보일 때는 뭐 고사리 무 넣고 그냥 어? 조기 넣고 끄셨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맛있는데?
그냥 조기가 맛있는 거야, 요즘에.
음, 양수경 씨가 항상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예요?
두 번째 만들었을 때 같은 맛을 낼 수 있나? 그러면 자기 실력인데 첫 번째 만든 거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 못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 대부분. <laughs> 나도 그렇지만. 어?
그 오빠나 그렇지.
머리가 수북이 따랐냐?
사람이 어떻게 맨날 똑같을 수가 있어.
좋았어.
물이야, 물.
그 술인데 술박이 됐습니다.
물인데?
너 오늘 다 마셔, 완샷해 저거.
말 못했어.
어, 저거 저거.
어, 미쳤어. 눌러, 눌러.
그러니까 저는 오늘 양수경에 같이 먹자 딱 왔는데 딱 들어오면서부터 처음에 느낀 게 뭐냐면은 좀 많이 반성했어요.
둘이 모이면 재밌어요.
사실은 저는 이제 저도 유튜브를 합니다만 카메라 한 대로 달랑 그냥 찍고 그러는데 여기 오니까 일단 시스템 자체가 조명에다가 막 카메라 감독님들도 네 분씩 계시고 막 기대 이상으로 맛있고 음.
좀 많이 시끄러워, 시끄러워.
참 좋았습니다. 예.
음. 저도 오빠랑 편안하게 이건 방송인지 아니면 오빠랑 그냥 수다 떠는 건지 모르게 오늘도 얼레벌레 정신없이 음, 오빠랑 재밌게 또 마지막에 또 저 이슬이 끊었거든요.
그게 좋지 뭐. 한 잔 딱.
근데 <laughs> 맛있는 오늘은 아니야, 이거는 물이야, 물.
매일 끊어 매일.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먹어. 속 편하게.
어, 이래서 오늘은 또, 어, 함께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오늘 정말 즐겁고 행복한 요리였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맛있지?
맛있네.
거봐.
이거는 좀 짜다.